껍질이 질긴단 말씀이지.
질기지.
나 또 그런 것도 처음 들어보네.
그래서, 아니요. 그래서 저인망 배에 들어오는 거 뭐 80m, 100m에서 들어오는 거는 15,000원, 뭐 10,000원 이러잖아요.
전문가시네.
그래놓고 그걸 낚았다 팔아가지고 이제 질기다고 이제 자꾸 그래.
그 차이를 모르는구나, 사람들이.
그러니까 속이질 말아야 되는데 자꾸 속이니까 그게 장사가 잘 되는 게 아니라 진땀 치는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단골들은 한번 단골들은 절대 안 옮겨요.
그렇지.
미식가들은 대고 나가요.
맞아요. 기형이네 사장님이 문어 전문가입니다. 장호항에서 잡혀오는 문어들은 수심이 20에서 25m 그 사이에서 잡힌답니다. 그래서 부드럽고 질기지 않고 그 이상의 깊이에서 잡아오면 질기다네요. 오늘 처음 좋은 정보를 또 얻어갑니다.